여러분, 지금은 새벽 두 시 십칠 분입니다. 바깥에는 추적추적 비가 내리고 있고요. 이 새벽에 전 무얼 하고 있느냐? 바로 개구리를 만들고 있습니다. 사실은 쇼츠랑 릴스만 올리려고 했다가 아무래도 만드실 때 헷갈리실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육퇴하고 카메라를 다시 켰습니다. 먼저 개구리 도안을 반으로 접어주세요. 도안을 가위로 잘라줍니다. 반으로 접는 이유는 이렇게 두 장을 한꺼번에 자르기 위해서예요. 짠! 한 번에 두 장 편하죠? 다음으로 개구리 눈과 배에 구멍을 뚫어주세요. 저는 다이소에서 파는 아트나이프를 사용했는데요. 이거 구멍 뚫기 편해서 완전 강추입니다. 그리고 아까 함께 잘랐던 흰 종이를 뒤에 겹쳐서 한쪽을 테이프로 고정해주세요. 저는 이쪽에 테이프를 붙여 고정하려고 해요. 테이프로 고정할 때는 이렇게 가위집을 내주면 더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요. 이번에는 표정 도안 위에 지퍼백을 올려놓고 테두리만 따라 그릴 거예요. 그리고 도안과 지퍼백을 오려줍니다. 이렇게 각각 오려주면 돼요. 이 중 한 장만 쓰면 된답니다. 이제 지퍼백 위에 표정 도안을 올리고 아까 만들어 놓은 개구리 안에 쏙 넣어주세요. 눈동자 잘 맞춰주시고요. 그리고 손가락으로 배 부분을 돌려보면 원하는 표정을 그릴 수 있도록 눈동자가 없는 도안도 함께 넣어드렸으니 마음껏 재미있게 활용해보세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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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요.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전 이만 꿈나라로.